오늘의 말씀의 제목, 와 행복? 다시 봅시다. 와 행복? 자, 옆에 있는 친구하고 시작. 와 행복? <laughs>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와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멘? 아멘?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세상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이 세상 안에는 무엇으로 가득 찼을까요? 뭐라고요? 방금 1학년 1반 뭐라고요? 행복! 와, 1학년 1반에게 선생님 1000점 주세요. 1000점. 와, 지금 멋있어. 다시 한번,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이 세상 안에 무엇으로 가득했다고요? 행복. 자, 보세요. 하나님이 첫째 날 뭘 만드셨을까요? 아, 우리 2학년 3반 주원이가 맞췄어요. 2학년 3반에게 500점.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첫째 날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뭐가 생겼어요? 빛이 뿅 하고 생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빛을 보시고 보시기에 뭐 하셨을까요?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좋았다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뭘까요? 토브. 따라합시다. 토브. 좋았다는 단어가 뭐라고요? 이 토브는 또 다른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뭘까요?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첫째 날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요? 빛을 만드셨대. 뭐 하셨다고요? 첫째 날 세상을 만드시고 행복하셨다. 둘째 날 뭐 하셨을까요? 행복하셨다. 셋째 날 뭐 하셨을까요? 넷째 날 뭐 하셨을까요? 다섯째 날 뭐 하셨을까요? 여섯째 날 뭐 하셨을까요? 일곱째 날 뭐 하셨을까요? 여덟째 날 뭐 하셨을까요? 열째 날 뭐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세상을 마지막 사람까지 6일 동안 만드셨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6일만 행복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만드신 모든 세상 안에서 늘 행복하셨어요. 자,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하나님만 행복했을까요? 그 모든 만물이 다 행복했을까요?
행복은요, 혼자만 느끼는 게 아니라 행복은 누군가와 함께 나누게 돼요. 누군가를 통해서 함께 느끼게 되는 게 행복이에요. 하나님만 행복하신 게 아니라 누구까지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거, 특별히 마지막 여섯째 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자기의 모양을 따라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도 행복했을까요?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행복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드셨을까요? 뭘 주려고요? 하나님이 뭘 주고 싶어서 사람을 만드셨을까요? 아, 우리 1학년 1반하고 1학년 5반이 대답을 잘했어요. 1학년 10반하고 5반, 1학년 5반 10반에게 선생님 1000점씩 주세요. 1000점씩. 자, 집중 더 집중. 셋, 셋, 하나, 둘, 셋. 자, 대답 잘해. 그러니까 말씀을 잘 듣고 있어야 모르면 무조건 행복이라고 하면 돼요. <laughs> 맞힐 수 있어요. 그러면 자, 하나님이 만드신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뭐 했을까요? 행복했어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뭘 주고 싶어서 사람을 만드셨을까요? 사람은 그러면 항상 뭐 했을까요? 행복했어요. 모르면 무조건 행복이라 하면 돼요. <laughs> 자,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드셨다고요? 행복을 주려고. 하나님이 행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지음받은 사람은 행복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을 누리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행복을 누가 도둑질해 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죄, 사탄, 마귀. 맞아요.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누렸던 그 행복을 어느 순간 사람이 도둑맞고 잃어버리고 빼앗기게 됐어요. 바로 죄가 들어오게 되면서. 여러분, 죄는요, 죄는 행복과 반대예요. 행복의 반대가 뭘까요? 불행이에요. 불행. 죄가 들어옴으로 불행하게 시작이 됐습니다. 사람은 불행하게 됐고요. 여러분, 죄가 들어옴으로 사람에게 뭐가 왔을까요? 불행이 왔고, 불행의 결과는 뭘까요? 따라하십시다. 사망. 사망. 보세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생명은 행복일까요? 불행일까요? 사망은 행복일까요? 불행일까요? 보세요. 혹시 아이가 세상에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혹시 슬퍼하는 사람 있을까요? 아유, 왜 태어났니? 아이고, 왜 태어났니? 너무 불행해. 너무 슬퍼. 혹시 이런 사람 있을까요?
반대로 장례식장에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세상에 생명이 끝났을 때, 돌아가셨을 때 너무 행복한 사람도 있을까요? 여러분, 죄는요 사망입니다. 사망이에요. 그래서 죄 안에서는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장례식장에 사람이 죽으면 행복하지 않고 슬프고, 그 다음에 슬프고 매우 절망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이 있지 행복이나 기쁨이란 정서가 없어요. 반대로 산부인과나 아이가 태어나는 곳에는 뭐가 있을까요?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어요. 생명에는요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지만 죄, 사망에는 불행과 절망과 사망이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행복했다는 건 뭐냐면 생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생명. 뭐가 있었다고요? 살아있는 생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생명이 사라지고 절망과 사망이 찾아오게 돼요. 절망과 사망이 찾아오자 사람은 어떻게 변하게 되냐면 죽음의 존재로, 결국은 죽게 되는 존재로. 뿐만 아니라 죄가 들어오니까 사람 안에 행복이 사라지고 기쁨이 사라지니까 뭐가 생길까요? 분노와 화와 시기와 질투가 생기기 시작해요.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형제 이야기가 나와요. 가인은 형이었고 아벨은 동생이었어요. 그런데 죄가 들어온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가인이었던 형이 동생 아벨을 그만 돌로 쳐 죽이게 돼요. 여러분, 죄는요 이처럼 사망이고 저주고 불행이었어요. 동생을 죽인 그 가정은 행복했을까요? 여러분, 가정에서 보세요. 가정 안에서 동생하고 아니면 형제들끼리 싸우면 행복한 가정이 있어요? 엄마 아빠가 막 싸워. 당신 일어나! 나 받아! 당신 닮아가지고! 이렇게 엄마 아빠가 싸우는데 우리 친구들 아 행복해! 아, 우리 집 너무 너무 행복해! 혹시 이런 친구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그런 친구. 전화해야겠다. <laughs> 행복하다고 말씀드려야겠지. 자, 보세요. 보세요. 죄는요, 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게 죄예요. 뭐라고요? 죄가 뭐라고요? 말씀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가정에서도 행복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엄마 아빠의 말씀만 잘 들어도 가정은 행복해요. 이런 게 있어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흙 가지고 막 흙장난하면서 막 신나게 놀았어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얘기하죠. 애야, 이제 들어와서 손발 깨끗이 씻고 밥 먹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막 재밌게 놀고 막 땀 범벅이 되고 막 몸에서는 막 이제 막 땀 냄새 나고 손에서는 막 때꾸정물이 막 가득한데 엄마 아빠가 씻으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씻고 밥을 먹으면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엄마 아빠의 말을 떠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씻는 거 귀찮으니까 씻지 않고 그냥 식탁에 가서 밥을 먹기 시작한다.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광경을 엄마 아빠가 딱 목격했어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가정이 행복해질까요? 불행해질까요? 그렇죠. 엄청난 전투가 일어나게 돼요. 자, 셋세기 합니다. 셋세기. 하나, 둘, 셋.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순간 죄가 들어오게 되고 사람은 불행해지고 사망이 오게 돼요. 우리가 가정 안에서도요, 행복하려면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들을 필요가 있어요. 가정에서 행복을 원한다면, 행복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한다면 엄마 아빠의 먼저는 엄마 아빠의 말씀에 내가 최대한 순종하는 거예요. 자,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람에게는 행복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인간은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불행했어요. 불행하니까 동생을 쳐서 죽이게 되고 사람들끼리 서로 싸우게 되고 전쟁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어요. 자, 이처럼 불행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다시 찾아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실까요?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왜요? 잃어버린 우리의 행복을 다시 찾아주시려고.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고 사망과 저주 속에서 늘 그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예수님이 뭘 주시려고요? 예수님이 뭘 주시려고요? 잃어버렸던 행복을 다시 찾아서 그 행복을 우리에게 다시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속에는요, 무엇으로 가득할까요? 행복으로 가득해요. 우리에게 간절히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행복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 왜요? 행복을 주시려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구 안에 있을 때 행복할까요? 우리는 누구 안에 있을 때 행복할까요?
우리는 누구 안에 있을 때 행복할까요? 아멘. 셋 세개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하게 돼요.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볼까요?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여기서 처음에 내가는요 하나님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행복을 주고 싶어 하시냐면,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해서, 너의 행복을 위해서 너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고 싶은 것은 행복이에요. 우리가 불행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슬픔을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오직 원하시는 것은 행복이에요. 하나님이 간절히 주고 싶은 것이 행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나는 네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는 너에게 행복을 정말 주고 싶어. 그러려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돼. 자, 보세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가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고 싶은 그 행복을 마음껏 누리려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되는데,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가 뭘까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셨어요. 지금 우리 손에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규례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게 뭐예요? 성경책. 성경책 빨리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성경책. 여러분, 이 성경책은요, 따라서 합시다. 성경은 행복 매뉴얼이다. 손 내려보세요. 자, 근데 여러분, 목사님이 이 말씀을 보면서 소름이 돋았어요. 이 말씀을 딱 보면서 목사님이 깜짝 놀랐는데 왜 놀랐냐면, 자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 아무것도 없다는 게 증명이 됐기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 보세요. 예수님, 지금 하나님께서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에서 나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너의 행복을 위해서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돼. 자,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는요, 성경이고 말씀이에요. 우리가 좀 전에 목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었어요. 자, 보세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자, 말씀이요, 성경 말씀이 사람이 돼서 오셨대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여러분, 신명기 말씀에 보면 행복을 위해서 무엇을 지켜야 된다고요? 명령과 규례, 말씀을 지켜야 돼요. 말씀 안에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이 누구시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행복이 어디 있다고요? 누구 안에 있다고요? 사람들은요, 돈이 행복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좋은 집을 가져야 행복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넓고 크고 화장실이 5개 있는 집에서 살아야 행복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아주 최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녀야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최신형 핸드폰을 가져야, 무언가를 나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행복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 행복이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 어느 방의 목소리? 다시 한번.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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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의 옆구리를 향해서 진짜 행복이다, 행복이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 안에 뭐가 있다 그랬죠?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다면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자녀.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공주. 남자친구 좀 공주라는 친구들 있죠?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 공주, 왕자. 여러분, 이게 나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주고 싶은 거, 가장 주고 싶은 것이 행복이라는 거 꼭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나누는 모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